안녕하세요. 믿고 보는 도은차 유도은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벤츠 마이바흐 S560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주행거리도 짧고 금액 또한 합리적인 금액선에서 준비를 해봤는데요. 바로 외관부터 실내까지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 벤츠 마이바흐 S560 4매틱 차량으로 W222 후기형 차량입니다. 변경된 그릴과 라이트를 보실 수 있겠는데요. 데이 러닝 라이트 3줄 들어가 있는 모습과 multi-beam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이고요. 세로 그릴이 들어가 있으며 가운데로 보시면 전방 라이더 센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차량 1인 신조 차량이에요. 1인 신조 차량답게 관리 상태가 너무나도 좋은데요. 본네트 lid부터 전면부 유리까지 스톤 칩 없는 깔끔한 도장 컨디션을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이 차량 주행거리 또한 짧습니다. 97,000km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외관 상태 너무나도 훌륭합니다. 운전석 쪽 측면부 휀다, 도어, 뒤 휀다까지 도장 컨디션, 광택 상태도 잘 살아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크롬 몰딩 water spot 없는 깔끔한 모습과 프리미엄급 미러 틴팅으로 시공 또한 잘 들어가 있습니다. 휠 컨디션 보시게 되면 생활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컨디션을 보실 수 있겠는데요. 타이어 트레드 잔여량 많이 남아있어요. 90% 이상 여유 있게 남아있습니다. 이어서 후면부 보시게 되면 마이바흐 차량으로 문을 열었을 때 직각으로 떨어지는 라인을 보실 수 있겠고요. 고급스러운 마이바흐 엠블럼 로고와 아래쪽으로 20인치 휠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뒷타이어 휠 컨디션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타이어 트레드 잔여량 뒷타이어도 90% 이상 여유 있게 남아 있습니다. 이어서 후면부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는 차량 벤츠 마이바흐 S560 차량입니다. 4000cc V8 가솔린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연비 또한 8에서 9km 정도로 효율적인 연비를 보실 수 있겠습니다. 트렁크 lid부터 범퍼 라인 도장 컨디션 깔끔한 모습과 크롬의 블랙의 조화가 럭셔리한 느낌이 드는 차량인데요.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보실게요. 광활한 적재 공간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실내 내장재 관리 상태 너무나도 좋고요. 보호 필름 뜯지 않은 부분도 보여지고 있어요. 트렁크 하단부 보시게 되면 여유 수납 공간 확인 가능하시고요. 조수석 쪽 측면부 도장 컨디션도 광택 상태 너무나도 좋습니다. 뒷타이어 휠 컨디션과 조수석 쪽 앞 타이어 휠 컨디션까지 외관을 한번 보셨는데요. 외관 상태도 좋지만 실내 공간은 훨씬 더 깔끔합니다. 실내 공간 바로 보시도록 할게요. 자, 1열 공간 와봤습니다. 1열 보시게 되면 블랙 시트가 들어가 있어서 색상 또한 관리하기 좋은 시트 색상이 들어가 있고요. 가죽 관리 상태에 사용감이 전혀 안 느껴질 정도로 깔끔한 가죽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피아노 lacquer trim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가죽의 마감으로 실내 공간 또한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는 차량입니다. 보시게 되면 가운데 마이바흐 전용 IWC 시계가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이 차량 키 2개 모두 보관 중입니다. 도어 쪽으로 보시게 되면 부메스터 사운드 스피커와 운전석 조수석 모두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탑재되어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계기판상 지금 현재 실주행거리 97,381km 확인되고 있습니다. 상단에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핸들 앞쪽으로 반자율 주행 smart cruise control 버튼이 위치해 있습니다. 핸들 뒤편으로 보시면 night vision view 옵션이 들어가 있어서 야간 주행 시 좀 더 시인성 좋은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고요. 센터 쪽에 보시게 되면 drive mode select 버튼과 에어 서스펜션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글로브박스 안쪽에 CD 플레이어와 에어 밸런스 추가되어 있는 모습과 헤드셋 보관 중이고요. 상단에 보시면 two 채널 블랙박스와 순정 블랙박스까지 모두 탑재가 되어 있고요. 시원한 개방감을 느껴보실 수 있는 듀얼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한번 체크해 주시면서 이렇게 1열 공간 간단하게 한번 만나보셨는데요. 2열 공간도 너무나도 좋습니다. 바로 보시도록 할게요. 자, 2열 공간 한번 와봤습니다. 1열과 마찬가지로 사용감이 굉장히 적습니다. 깔끔한 가죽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요. W222 후기형 차량으로 armrest 공간에 핸드폰 무선 충전대 확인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후석 모니터 모두 들어가 있고요. 상단에 보시게 되면 글라스 루프로 들어가 있어서 sunshade를 열어서 시원한 개방감을 느껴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2열도 마찬가지로 마사지 시트, 양쪽 패널 모두 히팅 기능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오늘 만나보신 벤츠 마이바흐 S560 차량 2019년식의 주행거리 97,000km 주행한 차량인데요. 이 차량 금액 또한 너무나도 좋은 금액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앞으로 가서 이 차량 스펙과 금액 다시 한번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오늘 소개해드린 벤츠 마이바흐 S560 4매틱 차량 한번 만나보셨는데요. 2019년식의 주행거리 97,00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1인 신조에 완전무사고, 컨디션 또한 너무나도 양호한 차량입니다. 신차가 2억 5천만 원에 출고됐던 차량, 지금 현재 도은차 판매 금액 8,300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현금 할부, 고객님 타시던 차량 대차 모두 가능하시고요. 좀 더 자세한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도은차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부터 검차, 계약, 출고, 사후관리, 장거리 탁송까지 꼼꼼하게 진행 도와드리고 있으니 편하게 문의주세요. 저는 수원 SKV1 모터스에 위치해 있고요. 다음 영상에서 조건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믿고 보는 도은차 유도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믿고 보는 도은차야. 매일매일 새 차 같아. 여성딜러 꼼꼼하게 미소로 길을 밝혀줘. 믿고 봐도 차 중고차도 반짝반짝. 믿고 봐도 차 여기서 시작해봐.